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주의 존전 앞에 나와 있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미 승리하신 여호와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내가 싸워서 내가 전쟁을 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승리의 땅을 밟아 주의 깃발을 꼽는 우리 이스라엘 승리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여호수아서 이십 장까지 중간에 있는 파트를 전체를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승리의 비결 여호수아 두 번째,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스라엘의 제이 세대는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 세대들은 실패했는데 어떻게 이 세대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전쟁은 이미 끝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 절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자, 이게 전쟁이 끝난 다음의 이야기가 아니라 전쟁을 아직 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세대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미 내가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로 가면 아이성 전투도 뭐 다 찾아보면 다 똑같습니다. 전쟁을 하기 전에 이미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여호수아 팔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성경의 모든 전쟁의 시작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미 넘겨 주셨다. 이미 전쟁이 끝나 있었다. 그냥 가서 차지하라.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자, 사탄 마귀가 심판을 언제 받습니까? 예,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아, 이게 이 세상의 끝에 가서 아마겟돈 전쟁을 해본 다음에 과연 누가 이길까? 물음표로 성경이 끝난 게 아니라, 예, 이 성경의 마지막에 전쟁은 이미 다 끝났고 사탄 마귀는 패배했고 불못에 던져졌고 영원한 무궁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히 패배했다. 이미 다 기록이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아니라 이미 전쟁은 끝났고 이미 사탄 마귀의 심판을, 이미 사탄 마귀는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래서 이런 속담은 성경적인 관점에 보면 틀린 말이에요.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알지. 이것은 성경적인 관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탄 마귀는 패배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전쟁은 끝났고 승부는 결정된 것입니다. 창세전에 이미 모든 전쟁이 끝나 있는 것이고 승패는 절대 뒤바뀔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모든 전쟁은 끝까지 다 끝나 있고 우리가 할 일은 그럼 무엇이냐? 그냥 들어가서 깃발만 꼽는 것뿐이에요. 전쟁은 이미 다 끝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이스라엘 이 세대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었는가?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이 있고 또 유명한 씨씨엠 가사가 있죠. 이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게 그 찬양이 이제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이 절인데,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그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했을까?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것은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절대 뺏기질 않으세요.
하나님의 것은 영원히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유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관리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인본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데올로기, 동성애, 마약, 도박, 알코올, 게임, 사탄의 문화로 하나님의 것을 빼앗고 무너뜨려 자기의 것으로 취하려고 호시탐탐 노리지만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소유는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아우, 어떻게 사탄 마귀에게 뺏겼네? 이런, 이런 일은 없어요. 영원히 하나님의 것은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고 절대로 빼앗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습니다. 제가 있었던 대형교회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이제 성전 건축을 하셨어요. 근데 빚더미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경찰에 끌려가, 빚을 못 갚아서 이제 경찰에 끌려가셨습니다. 그래서 감옥 생활을 좀 하고 나오시고 은행에 찾아갔어요. 대출 좀 해달라. 근데 모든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 잠실 허허벌판에다가 어? 거기다 교회를 해가지고 그게 교회가 되겠습니까? 자기가 비전과 환상을 받기 때문에, 아, 이 땅은 분명히 개발되고 우리 교회는 분명히 부흥한다니까요. 근데 어느 은행도 아유, 당신 말을 못 믿겠다고 대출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씁쓸하게 이제 결국 대출을 못 받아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시는 게 이제 제 가슴속에 남아있는데, 하늘을 보시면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야, 참 은행원들이 이걸 모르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데 왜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왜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무너져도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데 여기에 투자를 해야지, 이 멍청한 놈들. 그러면서 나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 믿음이 아, 제 마음을 그때 울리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제 마음에 이제 새겨져 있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삼성 무너져요. 뭐, 뭐 애플 무너져요. 다 무너져요. 백 년 이상을 지속한 기업이 전 세계 몇 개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우주가 멸망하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리고 땅이 없어지고 산들이 다 바다에 잠겨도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예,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와 그들을 데리고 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소유는 사탄에게 절대 빼앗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소유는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산지는 영원히 하나님의 산지입니다. 이 땅을 내 땅으로 만들이라. 그럼 영원히 하나님의 땅이에요. 이 백성을 내가 나의 것으로 삼으리라. 그러면 영원히 안 뺏기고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것을 통해서 이 땅은 내 땅이야 들어가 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을 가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스라엘 이 세대들은 승리할 수 있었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전쟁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힘과 능력이 있어서 사탄과 그 부하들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무죄한 아담조차도 사탄에게 속아서 넘어졌는데 존재적인, 존재적으로 타락하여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우리가 무슨 무엇으로 사탄 마귀와 귀신들과 전쟁을 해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자기는 뒤에 숨어 계시고 야, 네가 가서 싸워봐, 그래서 이겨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절대 나보고 전쟁을 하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질 게 뻔한데요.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명한 성경 구절이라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성경 구절인데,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도 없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영역이시고 전쟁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근데 그분은 단 한 번도 패배해 보신 적이 없으세요. 이미 다 가서 전쟁에서 승리해 놓으셨고 그냥 그 땅을 밟으면 무너지고 그 땅을 밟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뿐이죠. 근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것뿐이지 이미 전쟁은 다 끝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그저 그 땅을 밟고 그 땅에 깃발을 꽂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십자가에서 죽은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 그 해야 될 일은 하나밖에 없죠. 마귀에게 빼앗긴 모든 것을 도로 되찾아 하나님의 소유를 다 되찾아야 됩니다. 잃어버린 양들을 되찾고, 잃어버린 땅을 되찾고, 잃어버린 성품을 되찾아서, 뭐 요즘은 뭐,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아, 저 사람 사이코패스인가 봐. 저 사람 소시오패스인가 봐. 뭐 어떻게 인간이 저런 일을 할 수가 있어. 왜 인간이 점점 인간답지 못하게 살아갈까요? 우리의 마음과 성품을 사탄 마귀에게 빼앗겼기 때문이죠. 다 되찾아와야 돼요. 우리의 성품, 우리의 땅, 우리의 교회, 우리의 진리, 이것을 다 되찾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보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존재입니다. 그 하나님의 꿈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 하나님의 꿈을, 그전에는 그런 능력도 없고 구원받지도 못해서 못했지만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은 다음에는 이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우리 모두의 비전이고 꿈인 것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죠. 근데 네가 한번 해봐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전쟁은 끝나 있고 사탄 마귀는 패배했고 그 땅은 이미 우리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들어가서 하나님의 깃발을 꼽으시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과 통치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셨으니 이제 정복하고 다스려 나의 가정을 예수님이 통치하는 것으로, 나의, 나의 성품도 내 자신도 예수님의 통치 아래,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오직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시는 그 땅을 만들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서 축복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전쟁은 끝났음을 내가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실 때 그 부활의 영광 속에서 모든 전쟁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사탄 마귀는 영원히 패배했고 이길 수 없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을 이길 수 있으며 누가 감히 하나님과 전쟁하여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모든 전쟁이 이미 끝났음을 믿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속죄되었음을 믿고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을 주셔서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스라엘 이 세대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지경과 산지를 밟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